한국지역경제살리기중앙회가 송영길 국회의원과 공동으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대토론회를 11월 7일 국회도서관 대강당에서 열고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나섰습니다. 행정안전부 국가공인단체 승인을 기념하고 새로운 출발을 알리기 위해 마련한 이날 행사는 송영길, 김부겸, 서영교 국회의원, 청와대 인태연 자영업 비서관을 비롯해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출범식과 대토론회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그간에 지역경제 한 경제 축이 붕괴되면서 어떻게 하면 지역경제를 살려냈을까 하는 많은 전문가들하고 고민하면서 지금 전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지역 축제들을 어떻게 하면 지역 경제를 살리는데 믹스매칭을 시켜서 세계적인 우리나라의 전체 축제로 발돋움하고 세계적인 축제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발굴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두 번째는 지역의 구석구석에 있는 장인, 명장, 명인들을 발굴해서 다시 한번 그들을 사회적으로 재조명하고 평가받을 수 있는, 또한 그래서 그런 그 환경을 조성해줘서 많은 젊은이들이 후계자로 양성이 되고 또 그것들이 세계적으로 알려져서 우리 대한민국의 5,000년 역사에 걸맞는 그런 장인 명장들이 상품들이 제대로 판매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유통 플랫폼을 만들어서 정말 그들이 재평가받고 재갑을 받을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저희 한국 지역경제가 추구하고 있는 방향입니다.
토론회에서는 실현 가능하면서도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핵심 과제로 지역축제 활성화, 숨어있는 장인 발굴 및 육성, 지역경제 주체를 위한 신개념 유통 플랫폼 구축 등 세 가지를 제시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구체적인 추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런 것도 임금소득을 확장하는 게 하나의 대안. 그래서 지역 주민을 기본으로 당연히 포함을 하고 그들의 의견을 수용을 하면서 도시재생을 같이 하면서 마지막에 저희가 지금 생각하는 건 어떤 거냐, 문화예술 치료를 지역 주민과 함께 공유하고 같이 진행을 하면서 이들이 그 삶의 터전에서 치유하고 행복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마지막 지역 공간을 유치를 하자.